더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동혁 목사입니다. 수요신앙 강좌 계속해서 우리가 풍성한 삶의 첫걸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어떻게 누릴까, 예, 같이 성경에 대해서 오늘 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경책은 정말 위대한 책입니다. 인류 역사상 없어서는 안 될, 예, 다른 뭐 책들, 예, 중요한 뭐 문화 유산들이 있겠지만 성경만큼 가장 많이 번역되고 가장 많이 인쇄되고 가장 많이 사람들한테 읽히고 또 가장 안 읽힌 책이기도 한데요. 가장 많이 연구된 책, 단연 성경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책 말고 다른 책들 중에서 감명받은 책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삼국지, 예, 뭐 열 번이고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중국 에스에프 소설인 삼체, 넷플릭스 드라마로 언제 나와서 되게, 예, 유행했었는데 삼체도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읽고, 또 에스에프 소설인 둠, 뭐 이거 얼마 전에 영화도도 나왔는데요. 그런 세계관이 엄청난 거죠. 근데 뭐 이런 책들하고 여러분 성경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인류 역사상 성경 같은 책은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책을 사람들이 읽고 인생의 방향과 어떤 목적을 바꾼, 예, 진리를 찾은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인생의 여러 가지 순간과 또 고비들 가운데 우리에게 힘과 위로와 격려가 되는 책, 이게 성경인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정말 너무너무 귀한 보배 같은, 예, 책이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선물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성경을 읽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마음 잡고 읽어도 이게 읽기가 어려워요. 예, 좀 어려운 책임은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성경 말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책이 하나님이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향하신 그런 사랑의 내용을 담고 있다면 우리는 성경을 반드시 읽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읽어야 되는 어떤 의무감, 책임감이 아닙니다. 이 성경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예, 자녀의 특권이죠, 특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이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그래서 이 성경을 꼭 읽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예, 좀 배워야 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천오백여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가 쓴 책이거든요. 예, 육십육 권이나 되고, 또 구약은 히브리어, 또 아람어, 일부는 아람어로 되어 있고, 또 신약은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낯선 언어들입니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천오백 년이 되었기 때문에 예, 이게 아주 스토리가 되게 아주 방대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역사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역사니까. 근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중동의 자그마한 땅덩어리에 살아가는 민족의 이야기인데 이 스토리는 세계사를 꿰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에서 거대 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집트, 예, 그리고 아시리아, 아수르라고 나오죠. 그리고 바벨론 제국, 또 페르시아 제국, 그리고 로마 제국, 이런 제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역사를 다룬 책이 성경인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역사적, 사회적, 또 문화적, 예, 이런 개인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느냐라는 것이 우리의, 우리가 좀 집중해서 읽어야 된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시대와 상황은 다 변했습니다. 지금 과학이 발전한 시대. 제가 요즘 핸드폰 보니까 에이아이 기능이 들어가서 번역도 다 되고요. 별의별 걸 뭐, 뭐 다 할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핸드폰으로. 시대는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성경은 안 읽어요. 근데 시대와 상황이 바뀌어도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여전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매일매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이 귀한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이 선물을 좀 어떻게 하면 잘 누릴 수 있을까? 예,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누릴까? 첫 번째는 통독입니다. 통독. 읽어야 되는 겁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를 읽는 것을 통격, 통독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성경이라고 하는 숲 전체를 보는 것, 이것을 통독이라고 합니다. 근데 통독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출애굽기는 뭐 스토리니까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출애굽기 뒷부분 가면 이제 막, 예, 그 시내산에서 막 법궤 받고 그 설명, 성막 짓는 거 여기가 살짝 고비고, 그리고 레위기로 넘어가면 이제 어려워지거든요. 레위기로 가면 이게 뭔 놈의 법이 옛날 법을 왜 알아야 돼 막 이렇게 싶기도 하고 계속 계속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된 분들, 처음 믿은 분들은 창세기부터 읽는 것을 그닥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어떤 분들은 또 시편을 읽어요. 그냥 시니까 뭐 좋은 거니까. 에, 시편을 읽는데 시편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 상황 가운데 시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시편을 읽거나 어떤 분들은 뭐 잠언, 전도서, 에, 잠언을 또 매일 이렇게 하루에 읽으시면 이게 한 달을 읽지 않습니까? 그럼 머리 좋아진다고 뭐 잠언도 읽는데 여러분 그렇게 읽는 성경이 아닌 것입니다. 아무튼 구약을 바로 읽기보다 처음 읽는 분들은 어, 사복음서, 그러니까 신약부터 읽는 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행적들, 가르침, 예수님에 대한 것들이 적혀 있는 것이 복음서인데 그것을 사복음서라 하는 거죠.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걸 사복음서라 하고 마태, 마가, 누가는 그래도 비슷한 관점으로 썼어요. 그래서 이걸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나중에 썼는데 요한이 해석한 부분을 쓴 거기 때문에 아무튼 이 사복음서 중심으로 성경을 읽는 게 좋겠습니다. 저 예수님을 알 수 있어요. 성경의 주인공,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의 생애와 가르침과 누구를 어떻게 만나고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 알 수 있으니까 예수 믿기 시작하신 분들은 예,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 사복음서를 먼저 읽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행전을 읽는 거죠. 바로 사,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그 다음 순서가 원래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이 제자들 만난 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사도행전으로 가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 초대교회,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자, 자들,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 쭉 나오고 뭐 전도여행이 나와요. 역사적으로. 그러니까 신약성경은 역사서는 사도행전 한 권인데 요거를 사도행전을 알아야 그 다음에 나오는 서신서들, 편지들이죠. 어떤 상황 가운데 편지를 썼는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아무튼 성경을 읽을 때 어, 사복음서 중심으로 또 사도행전을 읽고 나서 그럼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았다. 그러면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의 어떤 근거가 되는 것이 구약이거든요. 구약. 예, 그리고 구약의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다시 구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구약을 통해서 전체 하나님의 나라, 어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뿐 아니고 모든 나라와 민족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이 구약 전체인데, 구약을 나중에 예, 읽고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여튼 결국 성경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읽어야 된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지만 초반부터는 예, 신약부터 읽는 걸 추천드리고, 창세기부터 읽는 것 중요한데 제일 안 좋은 방법은 그 성경 읽기표에 뭐 하루에 한 장 이렇게 읽어서 이렇게 표시하는 게 제일 안 좋아요. 그 너무 의무감 같고 나중에 내용도 하나도 안 남고 그 다 읽은 표시한 그 성경 읽기 표만 남아요. 그렇게 읽지 마시고 하루에 다섯 장 정도 읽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기보다는, 그래서 우리 교회는 공동체 성경 읽기 하고요. 지금은 Reading Jesus 하고 있는데 이게 좋아요. 그 일 년의 과정 같이, 같이 영상을 들으면서 성경을 펴놓고 쭉쭉쭉 읽는 방식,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 거, 뭐 이런 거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읽는 것을 추천드리고, 아니면 성경을 개역개정판보다는 이제 새번역 성경, 현대어로 좀 번역된 새번역 성경이나 아니면 쉬운 성경, 예, 이든지, 아니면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쓴 그 메시지 성경이 있어요. 그것도 좋습니다. 그 성경을 그런 좀 쉬운 언어로 읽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전체, 예, 성경이라고 하는 숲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전체 그림을 보면, 예, 이게 창조와 타락과 구속, 회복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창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나라를 이루려고 창조했는데 그게 에덴 동산이죠. 근데 죄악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 나라가 깨어집니다. 인간의 죄악, 타락으로 인해서. 계속 타락해요. 망가져요. 깨져요. 그럼 어떡합니까? 다 죽이고 끝납니까? <laughs> 아니요. 하나님은 회복시키세요. 누구를 통해서? 회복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래서 구약은 어, 나중에 오실, 오실 메시아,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회복되는 역사인 것이죠. 신약은 뭡니까? 오신 예수님을 통해 회복되는 것. 그러니까 창조, 타락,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회복. 요게 전체적인 성경의 세계관입니다. 세계관. 예, 간단히 말한. 이건 참 되게 독특한 거거든요. 하나님의 창조와 타락과 회복의 역사. 그래서 그냥 성경을 어떤 그냥 잘 읽으면 어떤 삼국지 이런 것도 읽으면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뭔가 인간관계나 이런 머리도 좋아지고 막 이러면서 처세술을 배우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뭐 그냥 인생 살면서 좋을 만한, 도움될 만한 책이 아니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셨고 어떻게 망가진 세상을 구원해 가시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가시는 역사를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정말 귀한 책, 그게 바로 성경인 것이. 그 성경을 읽을 때에 아예 관점이 달라지는 것이죠. 아무튼 성경을요, 여러분 읽으셔야 돼요. 어찌됐든 매일 읽으면 좋지만 매일 안 읽으면 뭐 격일로라도 꾸준히 읽으셔야 예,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몇 가지 책을 제가 소개해드리면, 옛날에는 뭐 어 성경이 읽어지네 이해실 사모님 그 책 많이 읽고 하셨는데 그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 관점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저도 대학교 때부터 그거 읽고 많이 도움 받았는데, 요거는 즐겨운 성경 탐구 육십육 권, 요런 개관책들이 사실 저희 집에 진짜 많거든요. 도움이 됩니다. 이거 유진소 목사님 이 원래 강의를 되게 잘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중간중간 왜 안 나오지? 어, 그림도 많이 나오고 사, 이제 지도도 나오고요. 뭐 그래서 하여튼 육십육 권을 스토리를 잘 알 수 있도록 요런 책들을 읽는 게 도움이 되고, 아니면 이런 거, 요거는 만화책으로 돼 있어요. 이게 권이 육 권인가까지 있는데 만화로 된 성경을 읽어서 쭉 스토리를 알아가는 것도 예, 좋죠. 아니면 성경을 보는 눈, 이런 거. 제가 이게 김근조 교수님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가지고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이런 책. 아니면 모든 사람을 위한 성경 묵상법, 김기현 목사님 거. 요것도. 그래도 이거 그냥 성경을 많이 읽으라 그래. 아무튼 이런 책도 도움이 됩니다. 예, 이런 책. 아니면 다시 성경으로. 아, 저는 이게 책 진짜 너무 예, 잘 읽었는데 우리가 성경을 좀 다른 관점에서도 읽을만 하거든요. 너무 깊이 있게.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고 진짜 인사이트를 많이 얻은 책. 그리고 최근에 읽은 책은 요겁니다. 태초에 인권이 있었다라고 하는 책. 성경을 그냥 하나님에 관한 책으로만 안 읽고 그냥 구약 보면 막 무섭고 폭력적인 하나님으로 여기는데, 아니요, 인권에 대해서 진짜 말씀하시는 그런 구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깨달음이 많이 예, 책인데, 요거 가지고 언제 또 수요 신앙 강좌 때 하나하나 주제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약 율법에 나타난 인간 권리 선언. 예. 아무튼 이런 성경에 관한 책들이 제가 산 것만 하여튼 몇백 권은 될걸요?
그래도 어려워요, 성경은. 어려워요. 근데 어렵다고 안 할 겁니까? 아니요. 여러분 막 넷플릭스 드라마를 많이 보고 막 인생 영화라고 막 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뭐 그런 거 보고도 막 인생 영화라 하지만 여러분 인생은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변화가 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방향이 변화되더라. 성경을 어렵다만 하지 마시고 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 노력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누릴 수 있다. 첫 번째는 통독이다. 두 번째는 묵상입니다. 묵상. 큰 숲을 통독을 통해서 봤다면 이제 성경 하나하나 이제 권별로 또 나무로 또 본문을 보게 되는 것이죠. 묵상입니다. 묵상. 이 성경을 우려내는 거, 푹 고아내듯이 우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는 것은 어, 많이 읽지는 않고요. 짧은 본문, 한 열 절에서 이제 십오 절 정도 되는 짧은 구절들, 본문들, 어떤 스토리, 이야기들. 그러니까 사복음서에 보면 이렇게 딸락딸락 되어 있지 않아서 어떤 예수님이 누굴 만나서 이거 고쳤다, 뭐 이런 사건들, 이런 것들을 예, 딱 이제 집중해서 읽는 거죠. 집중해서 읽고 그 내용을 주의 깊게 이제 계속 몇 번을 읽는 거예요. 관찰을 하고 그 의미를 깨닫는 거죠. 깨닫고 해석을 하는 거죠. 해석을 하고 그 깨달은 바를 자신의 마음과 삶에 적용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까? 이걸 뭐 큐티라고도 하는데, 아무튼 큐티, 묵상 뭐 다 맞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짧은 부분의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하시는 말씀으로 적용하는 것, 이게 묵상법입니다. 성경을 그냥 쭉 읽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나에게 진짜 주신 말씀으로 읽는 것, 이게 묵상인데 이 묵상법을 잘 훈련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묵상의 세 가지는 예, 관찰, 해석, 적용입니다. 관찰, 해석, 적용. 여러분 이거 다 할 수 있어요. 관찰. 그냥 마-, 말씀을 여러 번 읽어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쭉쭉 읽습니다. 그게 관찰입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가 어떤지, 무슨 내용인지를 이제 보는 것이죠. 그게 관찰이에요. 여러 번 읽을 수 있잖아요. 한 세네 번. 그렇게 읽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그 스토리, 그 내용, 관찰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여기서 나타내고자 하는 바, 하나님이 나에게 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뭐 기적을 행한 사건, 뭐 앉은뱅이를 일으켰다, 이런 사건이 나오면, 아, 그러네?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라는 것이죠. 무슨 말을 하셨는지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해석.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도우시는 분이구나. 아니면은 아흔아홉 마리 양은 내버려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가시는 분이구나. 어, 이 세상은 별로 그렇지 않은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해석. 여러분이 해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해석한 바, 깨달은 바를 내 삶에, 자기 마음에 오늘 하루에 적용을 해서, 아, 그럼 나는 이러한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깨달은 바대로 적용하는 거죠. 나에게. 누구에게 적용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적용하는. 여러분, 이게 묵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관찰, 해석, 적용. 이거 어렵지 않아요. 하면 됩니다. 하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도 관찰, 해석, 적용으로 하고요. 사람을 볼 때도 관찰, 해석, 적용으로 하고 다 해요, 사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나에게 돈을 좀 백만 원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빌려주실 거예요? 안 빌려주실 거예요? 그럼 그 사람 하기 나름인 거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평소에 어떻게 했는지 관찰을 해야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인지, 예, 어떤지, 배경이 어떤지를 관찰을 하는 거죠. 그 다음 관찰한 내용을 가지고 해석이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은 빌려주면 나중에 갚을 사람이다? 아니다. 그러니까 안 갚을 사람이면 안 빌려줘야죠. 갚을 사람이 확실해요? 그게 해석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입니다. 그러면 적용으로 어떻게 해요? 실제적으로 저 빌려주는 단계까지 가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어요. 이거 하나님이 진짜 좋으신 분이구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구나. 그럼 어떻게 해요? 아, 그 하나님을 예, 잘 섬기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어떤 죄악들을 막 심판하는 장면이 나와. 와, 하나님 이렇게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구나. 그럼 죄를 안 져야죠. 이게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관찰, 해석, 적용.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본문을 진지하게 시간을 들여서 보기만 하면. 연애 편지를 봐도 그렇습니다. 저도 와이프한테 뭐 연애 편지 받아봤지만 어렸어요. 거기 쭉 있다가 물자국이 있다. 이게 눈물 자국인지 아니면 침이 졸려서 이렇게 꼬박꼬박 졸다가 침이 떨어진 자국인지 우리가 관찰을 하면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해석. 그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편지를 내가 쓰는 거고, 뭐 이게 적용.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관찰, 해석, 적용. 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물론 과거에 쓰신 말씀, 과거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 역사 가운데 하신 말씀이지만, 과거에 하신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동시에죠, 동시에. 그 말씀에 이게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그 당시에 하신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느냐라는 동시에 하신 말씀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묵상을 해서 예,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읽는 것, 통독과 묵상으로 할 수 있다. 물론 이제 암송이나 다른 것들도 다 많이 연구하고 하면 돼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 기본적으로 읽어야 되는 거, 통독과 묵상하는 것. 이게 훈련이 잘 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죠. 힘과 능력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성경 읽을 때 또 묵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잘 머리로 어떻게 해석해갖고 해야지가 아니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의 조명, 그러니 이 조명 비치는 거죠. 어두움을 비치는 것처럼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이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하시는 성령 하나님 필요합니다. 지난주 바로 주일날 설교가 사도행전 팔 장이었지 않습니까? 빌립 집사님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내려가는 길, 이 가사로 내려가는 그 광야길에 예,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배드리고 가다가 성경 읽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그 성령님이 빨리 거기 가는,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와, 내시가 에디오피아 내시니까 이방인이고 그 사람이 예배드리고 가는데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다 깨닫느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니 지도해 주는 사람이 있는, 없는데 어떻게 깨닫겠느냐? 이러면서 같이 타라, 나 좀 알려주라 그래갖고 그거 알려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래갖고 믿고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요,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진짜 어려운 책이기 맞습니다. 근데 지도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깨달아지고요. 어떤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 어떤 체험을 안 해도 돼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자녀가 되는 것이죠. 야, 그래서 이 자녀가 되었을 때 누릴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요, 꼭 읽어야 되는, 읽어야 되지만 어떤 부담감이나 의무감, 책임감 이런 걸로 짐처럼 여겨지는 게 아니고 좀 누리는 것이면 누리는 것. 자녀의 특권, 자녀의 특권으로서. 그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모르면 또 저한테 물어보시고 그래서 인도해주는 사람을 따라서 또 유튜브에 많은 성경 이런 것들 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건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한 이단들이나 잘못된 어떤 성경적인 세계관이나 이런 것들로 잘못 가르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심하고 유튜브는 하여튼 조심하고요. 교회 안에서 건강하게 성경 읽고 같이 나누고 기도하고 성령님의 인도함 따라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점점 더 누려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 이야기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구약에서 신약을 관통하는 하나님 나라 사상이라고 말했는데 뭐 이건 짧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렇게 꿰는 중심 주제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라고 제가 귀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드렸는데 하나님 나라로 구약과 신약을 다 관통합니다. 물론 뭐 성전으로 관통하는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긴 한데 예, 하나님 나라로 다 관통되더라. 그래서 구약은 하나님 나라의 어떤 모델로서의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통한 회복을 굉장히 하려고 애쓰셨죠. 근데 잘 안 됐어요. 신약은 뭡니까? 오신 예수님이 신약의 교회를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회복시키려고 하는 역사입니다. 결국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인간의 타락으로 망가졌고, 그래서 이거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예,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성경의 구약부터 계시록까지 쭉 연결되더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딜 가든 중심이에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핵심 사상이기도 하고 성경을 꿰는 예, 이런 구슬들 또 꿰어야 이게 목걸이가 되듯이 그 꿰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뭐 많이 말했으니까 아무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야, 그 말씀을 깨달을 수만 있으면, 깨달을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깨달을 수 있죠. 왜 뭐 없어요? 이미 주신 하나님의 뜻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향한 뜻을 알려주세요. 아, 이미 줬다니까요, 말씀. 근데 말씀도 안 읽고 뭘 뜻을 알기를 원합니까? 이미 주신 거나 잘 알고 살아가면 되는 거죠. 오늘도 자녀의 특권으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닮아가고 주님과 교제하는 그 선물과 같은 성경, 이 귀한 말씀을 또 오늘도 읽고 예, 묵상하고 하루하루 사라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 말씀 읽기 게으르지 말고 막 재밌는 거 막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성경을 늘 손에 들고 읽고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 오늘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예, 성경을 잘 읽어 나갈 수 있도록, 혼자 읽기 힘드니까 여러분 새벽마다 우리 같이 Reading Jesus 하고 있으니까 읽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예, 바랍니다. 예, 오늘 또 깨달은 바대로 기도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